청춘답게 face it. 웃음조차 나오지 않는 모든 상황에 눈 떠보니 벌써 모두 손을 들어 beer tears. 아쉽지 않은 청춘답게 face it. 웃음밖에 나오지 않는 모든 상황에 눈 떠보니 벌써 아침이 왔음.
나. 아, 진짜 이길 거라 믿습니다. 아, 야, 니가 지는데?
<laughs>
둘 다 도약 빨았네.
애초에 나
어, 졌다.
번 안 썼어.
어, 어, 이기고 있다, 이기고 있다, 이기고 있다.
그, 도현님,
개, 오, 걔 좁혀냈네.
도현님 기타하는 소리 어, 너무 섹시해요.
개발랐다.
맞아. 너가 힐 아직, 힐 안 썼잖아, 너. 지금.
어, 힐 안 썼어?
난 힐 안 썼어.
와, 노이컷.
아, 미쳤다. 소리 잘 타라.
님들 저 족밥인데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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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칸 일? 응, 세칸 일 어쩔 거야? 응, 세칸 일 어쩔 거야? 응, 미안한데 나도 앨리스 있어.
빨리 죽여, 그냥.
아니, 나, 나 앨리스 때문에 안 죽였어.
여보세요, 형. 형.
어?
응, 미안해, 쿨 안 돌아! 자기 이 새끼야!
나, 나 오만 원 가능해.
존나 못해, 진짜. 아, 헐, 존나 못해, 진짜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우, 진짜.
기다려봐.
아니, 복구파이를 왜 삭제해?
야, 아니, 니 기다려봐. 아니, 기다려. 아니, 아니, 냅둬봐.
아니, 엄에 뒤졌어?
아니, 냅둬.
아니, 왜?
마우스 냅둬.
아, 미쳤나봐. 복구파이를 왜 삭제해?
아, 마우스 냅둬보라고. 야, 니 이거 뭐야?
쟤네 좆뒤졌나?
야, 니 뭐해?
<laughs>
야, 마우스 줘봐.
엄마.
개웃기네. 아, 디에라 이겼다. 지지 쳐라, 그냥.
잠깐만.
아니, 복돌 그걸 왜 빼는 거야?
아, 니 복돌이야?
아, 복돌.
아, 복돌이야?
아, 도현님 저 새끼.
아, 깜짝이야. 아, 니, 니,
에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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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흥,
왜, 뭔 줄 알았어?
만약에 이거 복돌 아닌데, 이거 정품인데 이거 지워졌으면 니 핵이었지.
그냥 노이컷 내지, 그냥.
어, 깜짝 놀랐네.
아, 나, 나 진짜 정품, 정품 복돌 쓰는데 지금 포맷 돼가지고 정품 안 쓰고 있음.
힐 잘 쳐.
복돌만 쓰고 있음.
힐 잘 쳐.
바, 안 바뀌지?
어, 이겼다.
안 바뀌지?
지지.
어, 안 바뀌어. 깜짝이야.
우흥. <laughs> 야, 때려서 개웃기네. 응, 응.
아, 형 핵을 여기다 넣은 거야?
아니, 아니.
곳에다가?
이거 핵 원래 어디다 나, 어디다 나왔냐면.
아, 검 깨졌으면 너 답 없어, 레알.
되, 어, 된다, 이제.
원래 여기다 넣어놨거든?
일단, 일단, 일단 아이콘 맞아 하세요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뭐, 너 하고 있는지 내가 볼게. 이거 이기지 마. 어, 나이스.
알마테라스.
네, 해검하세요.
기다려봐. 나 이거 파일 정리해놓은 거 있어.
형 디엘이한테 개처 맞았잖아.
미안한데 그 이겼어 정신아.
아니 근데 그거는 솔직히 그 내가 투표가 안 돼 있었으면은 투표가 됐으면 도현이 아니 그 도현이가 이겼어.
여기가 판대장이냐?
다시 할래 그럼 도현이랑?
아니 애초에 애초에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왜?
어.
아 형이 잘못한 거 많아 솔직히.
뭔데?
야, 이긴다 이긴다.
말해봐. 하나부터 끝까지 말해봐.
형이 형이 디, 드리머보다 못하잖아.
와 진다.
팩트 아니야?
이모가 최강이잖아.
와 이겼어.
와! 도현이 짱이네.
니가 사면 돼 이제.
아, 갈게.
로이한테 오백만 원 보내주세요 아무나.
들어왔어, 들어왔어.
네.
진짜 들어갔네.
우리 발자 있냐? 아, 시야 있구나.
어, 저 아래 있어, 아래 있어, 아래 있어.
아, 씨부레.
어떻게 해서 나갔어?
아.
아, 자, 샀다. 야, 저거 샀다. 저거 샀다.
나왔다.
야, 아티클 캐시 샀는데?
시나풀이 어디야?
아, 한 명 샀다.
아, 아, 뺏겼다.
버려, 버려, 버려.
님, 님 왜 밀림?
이길 수 있어?
아, 내 집인데.
나는 나는
야발.
김디엘. 나 그거 못 이기면 유튜브 내리랄 거임.
인정, 인정.
난 디엘이야.
어, 힐 빠졌다, 쟤.
못 이기면 유튜브 내리셈.
나 아이 아이 못 이기면 그 유튜브 나 나온 거 내리셈.
아, 오케이.
우리, 우리, 우리랑 한타고 내리셈.
아니 애초에 애초에 디엘 디엘 유튜브 치면은 그 포사 그는 대체 그거 쳐져 쳐져 있다니까?
오, 나이스.
이겼다.
나이스!
나이스, 삼만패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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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템 차이 심했네.
아,
아, 저 템복구.
무한곱인데?
무마가 무마가.
<laughs> 형님 저 템복구 좀요.
아, 알았습니다, 알았습니다.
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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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야, 야, 밑에 싸운다, 밑에 싸운다.
저 새끼 죽고 나갔다.
아, 접었는데?
밑에 간다, 밑에 간다, 밑에
밑에 떨어졌어.